어떤 장면에서 정말 사실적인 조명을 원하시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름다움을 지켜야,
많은 고민이 되는데요.
예, 고민, 아, 똑같은 고민을 하네요. 네.
일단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래도 예쁘게 나와야지만 보는 사람도 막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싶진 않을 거다. 가끔 이렇게 티비를 보면 배우들 막 너무 막 이렇게 나올 땐 아, 저렇게까지는 보고 싶지 않다. 이런 <laughs> 마음이 들 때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적인 조명이 좋을 때는 좀 더 어, 카메라가 좀 빠져서 전체 풀로 나올 때 그럴 때는 확실히 그런 내추럴한 조명이 훨씬 좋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그럴 때는 뭐 가까이서 찍는 게 아니니까 저도 그럴 때는 오히려 조명이 그렇게 가는 게 훨씬 좋아요.
네. 네. 네.
어.
이게 여자 주인공의 캐릭터인데, 뭐 발랄하고 유쾌한 이런 캐릭터가 아니라 좀 비운의 여주인공 막 이래라.
아, 네. <laughs>
대본도 그렇고 환경도 다 그런, 예, 해서 아주 본의 아니게 대본에 <laughs> 충실하다 보니까 하여튼 뭐 이해를 해주세요.
네. 아, 근데 저는 좋아요. 되게 우중충해야 될 때는 사실은 그 색감과 이 조명 색감으로도 분위기를 만들어주잖아요.
네. 네.
사실 그게 다 해줄 때도 있거든요.
음,
사실 저는 가만히 앉아서 울고 있지만 거기에 막 화사한 조명보다는 사실 어둡고 어떤 색감이 좀 더 입혀진 느낌이면 그게 더 그 분위기를 살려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도움을 받죠, 배우도.
네. 아, 예.
예.
네. 하여튼.
그래서 저도 네, 상황에 맞게 하는 게 저도 더 좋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네, 다섯 번째. 보통 우리 한국 드라마의 경우 로케이션하고 스튜디오 촬영이 나눠지잖아요. 스- 스태프들도 나눠지고.
네네. 네네.
예. 보통 어떤 그 촬영을 선호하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아무래도 야, 야외보단 스튜디오가 뭐 한 씬은 거의 이어서 런스로 계속 가잖아요.
음, 네. 음, 네네.
그럼으로 해서 어, 조명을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지만 시간상 예, 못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배우들이 스튜디오보다는 로케이션을 선호할 거다 이런 소문들이 있고 이런 느낌들을 갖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어떠신가요?
음, 음, 네네. 저는, 음, 딱히 뭘 선호하진 않는데, 어, 그러니까 어떨 때는 야외에서 찍은 게 예쁘게 나올 때가 있고, 또 어떨 때는 세트에서 찍은 게 훨씬 예쁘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뭐, 이게 더 좋다, 이게 더 좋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물론 거기서는 다 바스트 할 때 다 따고, 뭐, 풀샷 할 때 조명 다 바꿔서 할 수 있지만, 세트라고 해서 꼭 나쁘지 않아요.
음, 음, 네,
세트가 훨씬 말씀하신 것처럼 은은하게 이렇게 왜 어, 거친 빛이 안 들어오고 어, 오히려 다 만들어서 깨끗하게 갈 수 있는 또 환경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때 훨씬 예쁘게 나올 때도 많고 훨씬 화사하게 나올 때도 많고 해서 저는 음, 딱 뭐가 더 좋다라고 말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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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case by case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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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어떻게 찍어주시느냐에 따라서.
역시 방송을 많이 하신 분이라 <laughs> 정답만 얘기하시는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뭐, 조명은 그 연기자한테 어떤 힘을 주나요? 아니면 조명이 어떤 역할을 하나요? 우리 연기자들 분들한테는.
어, 제가 옛날에 선생님들하고 일할 때 선생님들은 그렇게 반사판에 목숨을 걸었어요.
네. 어, 맞아요. 뭐, 알라딘, 네, 뭐, 이렇게, 예.
어, 하나 더 줘, 빨리.
네, 예, 맞아요.
막 이러시고 그래서 하도 그걸 보고 커서 아, 저게 필요하구나.
맞아요. 네.
자꾸 앞으로 나오라고 하시고 그래서 아, 저게 필요하구나.
네. 아, 나오라고. 네, 맞아요.
이러면서 알았는데, 어, 저는 뭐 이번 작품 하면서는 되게 그거에 대해서 자유로웠고, 조명은 사실 배우들에게는 큰 힘이 돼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낼 수 있는 어떤 아픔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명이 주는 게 정말 반 이상일 때도 많고.
아, 네. 네. 어, 그래요?
그럼요. 제가 전 진짜 가만히 앉아서 우는데 똑같이 울어도 어떤 어떤 느낌으로 조명을 이렇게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더 슬퍼 보일 수도 있고 더 불쌍해 보일 수도 있고 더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오. 음, 네, 예, 예, 예. 아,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반 이상을 할 때도 많고, 어,
아, 아우. 제가 지금 뭐 조명 일을 지금 이십 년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까지 이렇게 많은 부분을 이렇게 차지하는지는 몰랐어요. 예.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사실 그 조명에 관해서도 연기자하고 이렇게 심도 있게 얘기한, 사실 조심스러워서, 아, 그, 예, 처음으로, 네.
어, 조명은 카메라만큼 얼마나 중요한 네, 장치인데요, 저희에게는.
음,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그래서 조명에 목숨을 거시는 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laughs> 선생님들 또한.
<laughs> 아, 예.
그러니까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정말 예쁘게 마- 나올 때는 정말 자신감, 이만큼 어깨.
음, 음, 음. 아, 그러시구나.
네, 어, 난 예쁘게 나오는구나 하는 그 자신감을 가지고 연기를 예쁘게 할 수도 있고.
예. 네. 아, 아,
네. 근데 막 이게 막 오늘 나 상태가 안 좋은데 막 조명이 안, 잘 이렇게 안 해주시고 이러면 일단은 이게 너무 신경이 쓰니까 연기에도 막 그게 아, 오늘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이게 잘 안 나오겠지?
아,
막 예뻐야 되는 씬인데 좀 신경이 쓰이죠.
네. 아.
네.
그 뭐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그런 날이 있을 때.
아유, 얼마나 배우가 많은데 저까지 <laughs> 제가 그렇게 <laughs> 힘들게 할 수는 없고요.
아, 네. <laughs> 아, 네.
제가 맞춰서 어떻게 좀 비틀어서 찍더 해야죠.
네, 하여튼, 네, 뭐, 이게, 배- 이렇게 연기하실 때도, 이렇게 그림자를 피해서 연기를 하시는 그 여유를 보고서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이십 년 했으면 그 정도는 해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 모두다쿵따리 세트장이 거의 세트 그 스팟을 보면 한 뭐 스무 군데 정도 되는데, 어디가 가장 이렇게 본인 가장 이쁘게 나오는 장소가 어디일까요?
음,
뭐 이건 조명뿐만 아니라 세트도 같이 다 포함이니까.
어, 저는 일단 이 허브하우스는 정말 예뻐요.
아, 왔어.
네, 일단은 풀, 그린색의 풀들이 너무 많고, 어, 조명이 막 엄청 밝지 않고, 네, 저도 막 너무 밝은 건 좀 부담스럽잖아요.
아, 맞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좀 은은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조명들이, 그리고 배경들이 색감이랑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허브하우스 좋아하고, 어, 사실 송씨네는 너무 예쁘게 나올 수가 <laughs> 없는 <laughs> 색, 색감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이제 색칠을 좀 해서 그나마 어, 예쁘게 나오고, 어, 조순자 씨 집이 좀 그래도 화사하게 나오지 않을까?
허브하우스. 예. 네, 맞, 예, 네, 네, 예. 예, 뭐, 잘 사는 집이다 보니까, 네.
네. 아무래도 조명이 많고 밝은 곳이 좀 많이 밝혀주니까 그런 데가 확실히 화사하게는 나오죠.
네, 예.
네.
아, 맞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뭐, 뭐, 저에게 하는 질문이, 시간을 드리는데요. 뭐, 조명에 관한 질문이라든지, 어, 어, 저- 어, 또 뭐야.
그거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저도.
<laughs> 아이고, 갑자기 긴장되네요.
감독님은 배우의 얼굴과
<laughs> 예, 예. 아, 예.
<laughs> 그 실사 조명과 고민을 하신다고 했는데, 네, 뭘 더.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감, 조명 감독이 되자마자 아까 여기 눈에 그늘, 그늘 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쪽, 이 아이라이트 주는 이 조그만 장비, 그러니까 알라딘 회사에서 나오는 장비인데요.
네. 네네네네.
그걸 제가 방송국 처음으로 제가 그 도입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어, 감사해요.
예, 그래서 뭐, 아닙니다.
<laughs> 저 그거 너무 좋아해요.
하여튼, 예, <laughs> 그렇죠. 그렇게 이제 처음에는, 아, 선배들은 좀 조명을 높였는데 그걸 많이 낮추려고, 예, 낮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음,
이제 가면 갈수록 동꽃, 작년 동꽃 드라마 이후부터는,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아름다움보다는 사실감으로, 어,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게 이제 최근의 결론입니다.
음,
또 어떻게 밝힐지 모르겠으나, 네.
어. 이번에는 어떻게 하셨나요? 모두 다 콩다리는.
네, 너무나 너무나 이게 그런 그 사실적인 조명을 특히 농촌이다 보니까 더욱더 이게 인위적인 뭐 인테리어 조명이 없잖아요. 있으면 안 되는 그거라, 예, 예, 그래서 우리 피디님하고 이제 회의 끝에 어, 이렇게 방향을 설정을 잡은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정말 안 어울리긴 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골, 예, <laughs> 본의 아니, 아니, 워낙에 뭐, 뭐 이렇게 빛나시니까 조명이 뭐 많이 안 들어가도, 네, 그런, 네, 그래서 이제,
음, 배우 얼굴은 포기하셨군요. <laughs> 아, 아니에요. 농담입니다. 네. 그래도 다 신경 써주시는 거 압니다.
아, 아닙니다.
네.
그래서 여하간 이렇게 막 이렇게 앞에 배우 연기자들 앞에 모든 스태프들이 많잖아요. 그 비집고 이제 들어가서 네, 반사판을 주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네,
네. 음, 맞아요. 옆에 다 붙여서 놔주시고 압니다.
네, 예.
알죠.
여하간 이렇게 뭐 직접적인 조명보다는 간접적인 조명을,
<laughs> 네. 그래도 많이 가까이 내려와 있는 거라, 예, 옛날보다 훨씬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예, 예. 음, 아, 예.
그래서 더 잘 나온 게 아닐까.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하여튼 뭐 지금까지 이 저녁 시간을 포기하고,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도 이런 얘기를 나눠본 게 처음이라, 네.
네, 예. 네. 이게 저, 이거 얘기는 저뿐만 아니라, 어, 이 조명업을 하시는 모든 사람들이 아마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 무슨 이렇게까지 우리가 그냥 뭐 비추는 그게 아니라 이제 아마 사명감을 이 유튜브를 본 분들은 아마 사명감을 갖고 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네, 정말 이 훌륭한 시간, 네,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박시은 씨였습니다. <laughs>